오늘 8월 14일입니다. 오늘 43번째 공주시정 정례 브리핑 시간입니다. 오늘 전체적인 브리핑 내용을 먼저 말씀을 드리고, 제가 드릴 말씀 먼저 드리고, 그리고 담당 실무 책임자가 브리핑할 것을 브리핑 드리고, 그리고 문답을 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먼저 제가 제74주년 광복절을 즈음해서 시민들께 메시지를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두 번째는 제2회 공주시 추가경정 예산안을 시의회에서 결정해 주셨습니다. 그에 따른 집행계획을 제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세 번째는 을사오적이라고 일컬어지는 박제순에 대한 공덕비가 이인면에 있습니다. 그 공덕비에 대한 실상을 알리는 안내판을 설치를 했습니다. 그에 대한 보고를 문화재과장이 보고 드리겠습니다. 그 다음 네 번째는 금강 수난사고와 또 구난 대책에 대해서 우리 시민안전과장께서 보고 드리겠습니다. 그 다음으로 10번째 정책 토론회, 신바람 정책 토론회 8월 22일 날 다음 주입니다. 다다음 주네요. 농촌마을 공동체 사업, 마을 공동체 사업에 대한 혁신과 발전 전략에 대해서 10번째 정책 토론회를 개최한다는 말씀을 우리 주민공동체과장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제74주년 광복절에 즈음한 메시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존경하는 공주 시민 여러분, 그리고 독립유공자와 유가족 여러분, 내일 8월 15일은 제74주년 광복절입니다. 조국의 광복을 위해서 싸우다 돌아가신 독립운동가들의 숭고한 희생에 머리 숙여 감사드리며 순국선열들의 명복을 빕니다. 아울러 지금까지도 고통받고 계시는 일제강점기 피해자들께는 위로의 말씀을 드립니다. 해방 74년이 지난 지금도 일제강점기 동안 자행된 일본의 만행에 대해서 정당한 배상과 사과가 요원합니다. 더욱이 일본 아베 정권은 과거에 대한 사과와 반성은 고사하고 역사와 인권의 문제를 경제 영역으로 끌어들여서 피해자인 대한민국을 압박하고 있습니다.
일본 정부의 대한국 수출 규제 조치는 국제법과 세계 자유무역 질서에 반하는 행위이며 오랜 세월 동안 한일 양국의 평화를 사랑하는 국민들이 화해와 협력을 해온 노력을 가로막고 부정하는 행위입니다. 이번 사태가 원활하게 해결되기 전까지 공주시는 일본의 지방정부와 모든 교류 활동을 중단하기로 했음을 말씀드립니다. 일본이 외국이었던 시절부터 우리 공주시와는 긴밀한 관계를 맺어왔습니다만 우리 공주시도 일본 아베 정권의 행태를 규탄하는 의미에서 이렇게 동참하고자 한 것임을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피해를 입는 시민들께는 지원 방안을 모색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이 엄중한 시기를 이겨나가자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제 오전 우리 공주 시민 1천여 명도 시내 중심가에서 모여서 일본 아베 정권 규탄 집회를 개최했습니다. 우리 시민들의 절절한 목소리가 평화를 사랑하는 다수 일본 국민에게도 전해져서 근본적인 변화가 일어나기를 희망합니다. 역사를 잊은 민족에게는 미래는 없다고 말합니다. 우리 시는 올해 3.1운동과 대한민국 임시정부 수립 100주년을 맞아서 시민과 함께 총 16건에 이르는 기념사업을 진행했습니다. 공주의 독립운동과 독립운동가에 대해서 연구하고 알렸습니다. 공주의 독립운동사를 교재로 올해 안에 편찬해낼 것입니다. 더 많은 공주의 독립운동가들의 서훈을 추진하겠습니다. 우리 지역에 남은 일제 잔재에 대한 청산 노력을 계속하겠습니다. 일제강점기 피해자들을 기리기 위한 시민사회의 노력에도 적극 동참해 나갈 것입니다. 시민 여러분께서도 내일 광복절에 태극기를 더 게양하신다든지 일제 전범기업에 대한 상품 불매운동에 동참하신다든지 생활 주변의 친일 언행이나 일제 잔재에 대해 반대해 나가는 것, 이런 모든 것이 진정한 독립이라고 생각하시고 동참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일본군 위안부 피해자 기림의 날입니다.
8월 14일을 기림의 날로 정한 것은 정부가 정한 것으로는 두 번째 맞는 기념일입니다. 그 아픔이 치유되고 일본의 죄상이 역사에 명확히 기록되며 정당한 배상 보상이 있기를 바랍니다. 시민 여러분께서도 어느 해보다도 더욱 경건하고 뜻깊은 제74주년 광복절을 맞이하시기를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예, 두 번째로 2019년도 공주시 제2회 추가경정예산안 확정에 따른 집행계획을 간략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지난 8월 9일 제210회 임시회를 통해서 기정예산 7,800억 원에서 2,585억 원이 증가해서 총 1조 385억 원의 제2회 추가경정예산안을 확정했습니다. 공주시 최초로 연 예산이 1조 원을 돌파했습니다. 심도 있는 심사를 통해서 예산을 확정해 주신 공주시의회에 감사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이번 시의회를 통과한 추경의 주요 내용별 집행 계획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먼저 문화관광 분야가 320억 원 증액되었습니다. 공주 문화관광지 2단계 부지를 매입하는데 284억 원, 그리고 다가온 제65회 백제문화제 출연금에 6억 원, 군밤축제 2억 8천만 원 등 관광도시 공주 이미지 구축을 위해서 집행해 나가겠습니다. 환경보호 분야에 151억 원이 확정되었습니다. 신풍의 농어촌 생활용수 개발에 33억 원, 신풍 유구간 상수도 비상연계망 구축에 26억 원, 유구 동학사 하수처리시설 증설에 36억 원, 노후 경유차 조기 폐차 8억 원을 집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사회복지 분야는 101억 원이 증액되었습니다. 청소년 수련관 부지 매입 37억 원, 국공립과 법인 어린이집 지원에 17억 원, 노인 일자리 사업에 5억 원, 그리고 아동수당 지급에 4억 원 등을 하반기에 집행을 해서 취약계층 경제활동 지원 등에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농림 분야는 184억 원을 증액해 주셨습니다. 가뭄 대비해서 양수장과 관정을 개발하는 데 25억 원, 농업 환경실천 사업에 16억 원, 또 한우 경매시장 조성 지원에 10억 원, 채소류 생산안정 시범 사업에 4억 원, 물관리 종합계획 수립 용역에 2억 원을 집행해서 근본적인 물부족 해결 방안을 모색하고 영농 환경을 개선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국토 및 지역개발 분야는 1,018억 원이 증액되었습니다. 그 중에 가장 큰 부분은 2020년도에 도시계획이 실효됨에 따라서 도시계획시설 부지 매입 특별회계에 400억 원을 전출하도록 하겠습니다. 도시계획도로 9개소를 개설하는데 55억 원, 도시재생 뉴딜 사업에 35억 원, 도시농업 활성화 거점 조성에 12억 원, 개발제한구역 주차장 조성에 8억 원, 스마트 공원 조성에 5억 원 등을 하반기에 집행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반기에 새로 정해주신 사업을 신속히 집행을 하고 예산 낭비 요소를 없애도록 해서 지역경제를 활성화하는 것은 물론이고 도시개발을 확충해서 주민 불편을 해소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공주시의회에 이런 추경 예산을 심의 의결해 주신 데 대해서 감사 말씀을 드리고, 이번에 의회에서 충남도의 혁신도시를 지정하고 공공기관을 이전할 것을 촉구하는 대정부 건의안도 채택해 주셨습니다. 함께 감사드립니다.